와, 진짜 미치겠네. 지금 이 새벽에 저를 영상을 찍게 만드네요. 기어코. 제가 커-, 커뮤니티에다 올렸죠. 어, 어떻게 된 거냐면 얘네들이 공지사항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 정도에 맞춰놨었어요. 그게 오를 수도 있는데 지금 다시 바꿔놨거든요, 얘네들이 십오 일로. 근데 사실 이미 점검, 연장 점검이 이틀 정도 더 지나면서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오류 같은 일이 발생이 되니까 신뢰도가 완전히 떨어지고 지금 난리 났죠. 뭐 지금 제 영상만 해도 뭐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신뢰도가 그냥 밑바닥 정도가 됐습니다. 과연 얘네들을 믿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